네, 안녕하세요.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약초꾼 흑돼지 쉼터를 찾아 아, 몇 년째 화분에 기르고 있는 삼의 모습을 여러분에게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약초를 하며 또한 어, 가정집이나 사무실 이러한 곳에서 가까운 곳에 아, 화초를 기르기보다는 약초를 화분에 기르고 옆에 두고 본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에 아, 이제 삼을 몇 년 전부터 키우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너무나 잘 크고 또 계절이 바뀔 때마다 삼 열매도 빨갛게 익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아, 너무나 참 신기하고 아, 좋아서 오늘 여러분에게 이 삼 키우는 것에 대하여 간단하게 한번 제가 어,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흔히들 어디에 이렇게 가시든 가정집을 방문하시던 어떠한 사무실을 가셨을 때 화분에 삼이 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얼마나 아, 흐뭇하시겠습니까? 허나 삼은 저도 어디에 가든 화분에서 삼을 키우는 모습은 아, 못 봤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삼은 아, 이제 까다롭다고 하면 상당히 까다롭고요. 또 쉽게 생각하면 또 쉽게 생각할수록 또 잘 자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씨앗은 아, 이제 봄에 심는 것보다 아, 이제 십일월 달에 심어서 이제 추위를 추운 데에서 겨울잠을 자고 그 이듬해 싹이 나오면 상당히 튼튼하고 이게 건강한 모습으로 삼이 나오고요. 봄에 심는 것보다는 아, 그 이전 가을에 겨울에 심어서 삼을 이렇게 티, 싹을 틔우는 것이 더 건강하게 자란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이 삼은 물을 싫어하고 습한 곳을 싫어하는 것, 또 좋아하는 것은 물 빠짐이 좋아야 하며 또한 가지로 바람이 잘 통하고 시원한 것, 또한 해가 하루 종일 들지 아니하고 일조량이 어느 정도 가끔 비출 수 있는 이러한 곳, 아파트 베란다나 이런 데에서는 바람만 잘 통하고 그늘이 진다면 잘 키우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무실에서도 아, 저 관리만 잘하면 잘 클 수 있는 이러한 그 화초로서의 가치도 있습니다.
이제 처음에 이것을 기르시는 분들이 실패를 하시는 이유가 물을 너무 많이 준다든가, 물 주기를 너무 자주 한다든가, 물 빠짐이 안 좋다든가, 너무 후덥지근하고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이렇게 기르시면은 실패할 확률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늘진 곳, 또 한 가지로 시원한 곳, 또한 물주기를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위에서 물을 주지 말고, 또 한 가지로 화분을 요 정도 물을 담갔다가 한 한두 시간 사이에 꺼내 놓는 그러한 방법으로 하시면은 상당히 오랜 세월 동안 삼을 옆에 두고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아, 지금 이제 아, 삼이 살아있네요. 바람이 부니까 이 산에 나온 기분이 드네요. 지금 이제 흔들리는 것은 이제 제가 더워서 선풍기를 틀어놓고 있기 때문에 아, 삼이 흔들리는 겁니다. 이 산에 나온 기분 같은데요. 아, 제가 이제 오늘 이 삼 크는 모습을 아, 제가 저 여기 사무실 앞에 아, 이렇게 화분에서 키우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빨간 열매, 삼의 열매를 진생베리라고 하죠. 진생베리가 빨갛게 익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에게 오늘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약초꾼 흑돼지 쉼터 어, 앞에 있는 삼을 한번 여러분에게 전적으로 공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사 년째 자라고 있는 삼이 되겠고요. 이 아이들은 이제 그 비를 맞추지 않고 잎장에 그 물을 주지 않는 이러한 방식으로 키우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이제 아, 요즘 이제 그 햇살이 너무 많이 들어오는 관계로 지금 잎장이 지금 아, 퇴색이 된 부분도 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요 옆에는 이제 도라지는 올해 일 년생으로서 씨를 뿌려서 키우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옆에 있는 삼이 이제 요것은 한 삼 년 된 삼인데요. 아, 이제 삼 년째에 대해서 이제 그 이 가지가 두 개짜리도 있고요. 어, 거기가 이제 가지가 두 개네요. 두 개가 많이 있습니다. 이래야 이제 삼 화분이 아, 화분에서 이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그 옆에는 또 이제 이렇게 또 작약을 또 저희가 아기자기하게 화분에 또 기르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그 화분에서 삼 열매, 빨간 열매가 아, 이것을이라 하는 생각은 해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이 빨간 열매, 진생베리가 이렇게 아, 익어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십니다.
사무실에서 이렇게 화분에 진생베리가 달려있는 빨간 열매를 보신다면, 아, 상당히 그 흐뭇하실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아, 올해, 아, 가을에 한번 이 삼화분에 도전을 한번 해보시는 것이 어떠하실런지요. 아, 저는 이제 그 화분에 이렇게 기르고 있는 삼들도 있고요. 또한 이제 이렇게 와가지고 이제 와송도 제가 화분에서 한번 길러보고 있고요. 또 이제 몇 년째 자라고 있는 그 여기 보면은 방풍, 방풍도 자라고 있고요. 또 제가 이제 그 지치, 야생 지치 씨앗을 이렇게 갖다가 여기 심어서 한번 보고 있는 모습이 되겠고요. 여기에 그 있는 이 아이들은 그 식물성 콜라겐이라고 하는 그, 아, 금화규라는 그 약초입니다. 이 꽃이 피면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그 멋진 그, 어, 소개를 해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여기 자라고 있는 이 아이는, 아, 이제 그 홍화, 홍화씨 여러분들께서도 아실 겁니다. 요거는 이제 그 잎장에 가시가 상당히 억세게 도출되어 있고요. 아, 이제 지금 이 화분에서는 또 때 아닌, 아, 만원풀이 지금 또 이렇게 번져나가고 있고요. 아, 이거는 이제 지치 꽃도 이렇게 한참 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도라지는 이제 한 사 년째 화분에서 키우고 있는 도라지인데요. 올해는 이제 한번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딱 다섯 포기예요. 네, 여러분에게 한번 이제 제가 금화규 꽃이 필 때, 아, 이제 그 도라지도 한번 제가 채취하는 얼마만큼 잘했는가 하는 것을 이제 여러분에게 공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 삼을 한번 여러분들께서 키워보시는데, 이 삼은 물을 자주 주면은, 아, 실패할 확률이 많고요. 물은 적당히 주시되 햇볕이 들지 않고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진 곳에서 한번 길러보시면은 잘 자랄 수 있다라고, 아, 이렇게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아, 좀 도움이 되셨다든가 이러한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제 영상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는 좋은 정보를 여러분에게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